우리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신 줄 믿습니다. 이 밤도 주의 전에 나와 주의 성호를 찬미하고 또 말씀 듣고 기도할 때 큰 울림과 응답의 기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어, 은혜 받고 기도할 말씀의 제목이 하르메깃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르메깃도라는 말은 우리가 지금 히브리 말이고요. 우리가 성경에 기록된 아마겟돈, 이건 라틴어로, 라틴어예요. 하르메깃도가 무슨 뜻인가, 우리가 아마겟돈 전쟁, 마지막 전쟁이 어떻게 일어날 건가를 얘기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고요. 나중에 한번 정확하게 설명을 할 건데, 우리가 한번 이제 마지막 재앙, 일곱 번째, 일곱 대접의 재앙이 우리에게 임할 때 도대체 이것은 무엇을 말할까를 한번 찬찬히 점검해봐요. 마지막 재앙이니까. 어, 사실 요한계시록은 두려움이나 저주의 책이 아니, 말씀이 아니, 사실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큰 기쁨과 영광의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들은 이 계시록의 말씀이 두렵고 무서운 거죠. 어, 설교 준비를 하고 이제 마지막을 향해 재앙의 마지막 재앙으로 가면서 어, 제게 사실 제게 두려움이 엄습했어요. 그래서 어, 그럼 내가 예수 밖에 있는 건가? 어, 내가 왜 기쁨으로 이 말씀이 받지 않고 자꾸 두려움이 엄습해 올까? 어, 풀리지 않는 숙제를 가지고 되게 두려움이 자꾸 엄습해서 내가 예수로, 예수를 붙잡고 사는 기쁨의 삶이 아니고 예수 밖에서 있는 내 자신을 자꾸 하나님이 발견해 주시는 건 아닐까, 이런 자꾸 두려움이 엄습해서 되게 힘들었어요. 그러면서 우리 교인들을 한번 생각해 봤어요. 어, 그러면서 나만 그럴까? 그럼 책임은 다 나에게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보호하시고 섭리하시고 다스리고 지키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를 다 사랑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다 하지만 하나 하나님이 하시지 않는 것 하나 있어요. 믿음. 믿음은 나의 선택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그 믿음의 선택은 하나님 말씀을 들음으로 생기는 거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말씀을 안 들으면 아무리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고 사랑을 베푸시고 축복하셔도 믿음이 없이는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없으니까 믿음에 멀어져 있으면 두려움이 엄습하는 거예요.
그게 나일까? 나인가? 자꾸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사람의 최고의 행복과 최고의 기쁨은 예수로 사는 기쁨인 줄 믿습니다. 예수로 살면 우리에게 기쁨이 있어요. 우리가 좀 육신이 좀 건강치 못하고 뭐 좀 가진 게 없고 그렇더라도 예수로 사는 것은 기쁨이 충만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요? 주님이 우리를 기쁘시게 춤추시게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삶들을 참 점검해 봐야 돼요. 이 마지막 재앙, 오늘 이제 여섯 번째 재앙까지 할 건데요. 지난 시간을 잠깐 상고해 보면 진노의 일곱 대접의 재앙이었잖아요. 어떻게 재앙이 돼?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났어요. 성전. 성전이란 말은 다시 한번 상고해 보면 성전은 어떤 예배당이나 교회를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되는 곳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다스림이 시작되는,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이 일곱 천사들에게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나님의 진노의 대접을 땅에 쏟으라는 거예요. 첫째 천사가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니까 땅이 어떤 일이 있었는가? 엄청난 독한 종기가 온 천지에 다, 온 사람들에게. 여러분, 이 종기는 죽을 때까지 낫지 않는 종기예요. 그러니 종기로, 악한 독종 종기로 인해서 비참한 종말을 맞이하게 되는 안타까운 재앙이, 무서운 재앙이 임했던 거죠. 두 번째 천사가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니까, 이번에 바다에 쏟으니까 바다의 모든 생물들이 다 죽는 거예요. 여러분, 바다는 세상에, 세상에 살아있는 생명들이 다 죽임을 당하는 거예요. 엄청난 재앙이잖아요. 세 번째 천사가 대접을 쏟으니, 쏟을 때 강과 물의 그늘에 쏟으니 강과 물의 그늘이 다 피바다가 돼요. 다 엄청난 재앙이 온 천지에 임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것이 임하지 않는 것은 예수로 사는 자, 예수를 붙잡고 사는 자, 믿음이 있는 자는 이 재앙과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주님이 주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자, 주님의 말씀을 목숨 걸고 전한 자, 이런 자들은 주 안에서 평안을 누리는 거예요. 안식을 누리는 거예요. 그런데 대적하고 주님을 주님이다 고백한 자를 박해한 자들이 당하는 재앙이란 말이죠. 그래서 성도들은 끝까지 불순종한 삶을 청산하고 하나님만 붙잡고 예수님께 매달려 사는 자에게는 이런 재앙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평안이고 안식인 거예요. 우리는 이런 재앙이 아님이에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성도들에게는, 믿는 자에게는, 구원받은 자에게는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가 자꾸 두려움이 엄습한다면 철저하게 회개해야 돼. 주님께 돌아와야 돼. 주님 품에 안겨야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니라 참된 평안과 안식을 누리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번 주는 참 회개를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왜 자꾸 설교 준비를 하면서 두려움이 엄습할까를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두 번째, 드디어 네 번째 재앙, 넷째 천사가 대접을 이번엔 어디에 쏟는가? 태양에 쏟아버렸어요. 태양에, 해에 쏟았어요. 그러자 해가 권세를 받아서 불로 사람들을 태워 죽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번에 엄청난 화재 산불을 경험했잖아요. 화재 현장을 가보니까 잿더미 남아있는 게 없어요. 여러분, 뭐 홍수가 무서울까요? 불이 무서울까요? 물으면 둘 다 무섭지요, 당연해요. 그런데 홍수는 그래도 건질 게 있는데 불은 건질 게 없어요. 하나도 남는 게 없단 말이에요. 잿더미가 되니 건질 게 아무것, 진짜 비참하고 처참한 거죠. 그래서 히브리인들이 가장 무서워했던 것이 이 네 번째 재앙이에요. 태양의, 해의 대, 불의 재앙인 거죠. 여러분, 우린 불의 재앙을 태양 사십 도, 오십 도 되는 태양의 밑에 사람들이 얼만큼 버티고 살아갈 것 같은, 같은가요? 이것을 다 경험한 자들이 히브리인들 경험했잖아요. 그들이 애굽에서 구출돼서 홍해를 건너고 광야 사십 년 길. 그럼 광야는 그늘이 없어요. 그 광야길에 하나님이 구름 덮개로, 구름 기둥으로 그들을 덮지 않았다면 한 명도 살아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구름에서 벗어난 자들은 다 타서 죽는 거예요. 타서. 그것이 얼마나 무서운가를 우리는 알아요. 우리가 한번 성지 순례를 가보든지 아니면 저 요르단이라 이런 광야 지방에 한번 들어가 보면 참 무서움이 확 엄습한다니까요. 선글라스가 없고 우리가 모자를 쓰지 않고 그 광야에서 태양을 마주할 자신이 없는 거예요. 이런 재앙을 자초한 자들은 마지막 이런 재앙이 쏟아질 때 어떤 형태를 보는가 보니까 오늘 보니까 하나님을 비방하고 모독한대요. 그리고 결국 회개치 않는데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데요. 여러분, 사람이 우리가 간혹 가다가 예수를 잘 믿다가 자신에게 엄청난 재앙이 엄습했어요.
육신의 질병뿐만 아니라 자식이 잘 안 되고 막 너무 힘들어요. 견딜 수 없는 고통이 찾아와요. 그럴 때 하나님 앞에 끝까지 십자가 붙들고 주님 안에 있을 건가? 아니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독하고 하나님 살아있다면 어떻게 내한테 이럴 수 있지? 내가 하나님 앞에 뭘 잘못했길래? 하나님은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 이러시면서 어떻게 나에게는 있던 질병을 주고 내 자식은 이렇게 만들고, 그래서 하나님을 모독하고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보다는 하나님을 비방하며 떠나는 자들이 가끔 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 세상을 왜 창조했을까요? 창조의 목적이 뭘까요? 왜 엿새 동안 창조하셨을까요? 결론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이 우리에게 안식 주시기 위함이다, 이렇게 말씀해요. 우리가 주 안에 있으면, 예수로 기쁨의 삶을 살면 안식이 있는 거예요. 평안이 있는 거예요. 근데 나에게 이런 것들이 없다면 우리는 스스로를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의 초청, 안식이 창조의 목적임을 우리에게 일깨워주는 말씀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이런 것이 없다면 내가 믿음이 약한가? 내가 믿음이 죽은 건가? 내가 주님 품 안에 있지는 않는 건 아닌가? 내가 주님 품을 떠나 있지는 않는가를 살펴야 돼요. 그리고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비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감사, 감격, 찬양 돌리는 자가 돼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의 그 모든 것들을 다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건 정말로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점검하는 계기가 돼요. 그래서 우리가 계시록은 우리에게 두려움이 아니라 우리 기쁨이 돼야 돼요. 안식이 돼야 돼요. 평안이 돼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계시록을 들을 때마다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점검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섯째 천사가 이번에는 짐승의 왕자의 이 대접을 쏟아요. 그러자 어떤 일이 되는가? 흑암이 찾아오는 흑암. 흑암. 흑암은 다른 말로 영적 어둠인 거예요. 여러분, 어둠이 찾아오면 흑암은 앞길을 분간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제가 목사로서 말씀을 전하고 상담을 해보고 해보면 참 말 안 통한다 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어요. 많지는 않은데 드릴 하지 않아요. 다른 말로 하면 십자가 복음을 아무리 얘기해도 믿지 않는 세상 사람과 비슷한 경우, 이런 자들이 특별히 많이 배웠다, 똑똑하다, 자기 자신에 대한 애정이 있는 자들이 특히 더 심해요.
여러분들도 대화를 한번 나눠보면, 나눠보면 알 거예요. 이것이 어떤 신학자는 한국교회의 영적 상태다 이렇게 진단하는 자도 있어요. 이런 자들에게 필연적으로 찾아오는 게 뭐냐? 고통이라 성경은 가르쳐줘요. 여러분, 고통은 얼마나 심했는지 오늘 본문에 보니까 혀를 깨문대, 혀를 깨문대. 십 절 말씀 후반절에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문, 자기 혀를. 고통이 얼마나 심한지. 이런 자는 자기 혀를 깨물며 하나님을 모독하고 회개치 않는 자들, 이런 자들에게 내리는 재앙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다섯 번째 천사가 일곱 대접을 쏟을 때, 짐승의 왕좌에 쏟을 때 엄청난 이 어둠의 끝이 고통이고 죽음이고 아파서 혀를 깨물며 하나님을 모독하고 비방하고 회개치 않고 그렇게 최종적 결말을 맞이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천사, 오늘 본문의 마지막 이 큰 강 유브라데에 일곱 대접을 쏟으니 강이 말라버렸어요. 그래서 강 밑에 길이 생겼고 그 길에는 동방에 이방 나라가 큰 군대를 몰고 쳐들어온대요. 하나님의 이스라엘에 대한 믿음에 대한, 하나님 떠난 자들에 대한 비방하고 영광 돌리지 않고 회개치 않는 자들에게 내리는 징벌이. 그런데 이 더러운 개구리 입 같은 게, 개구리와 같이 생긴 입이 세 개가 나타나는데 용의 입, 짐승의 입, 거짓 선자의 입. 여러분, 우리가 사람의 모든 기관 중에 가장 중요한 기관 딱 하나만 꼽으면 입이라 해요. 입이에요. 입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거예요. 진리를 말하기도 하고 거짓을 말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게 입이 얼마나 중요한 걸 끊임없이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거든요. 이 종말의 때에 나타난 현상이, 마지막 때에 나타나는 현상이 결국 진리와 우상의 싸움이라는 거예요. 사탄의 싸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세상에는 이단과 사이비들이 얼마나 많은지, 이 진리를 가지고 왜곡하잖아요. 자기 말이 맞다라는 거예요. 내 생각이 옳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믿음이 뭔가? 믿음은 구원의 길인데 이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행전 육 장 사 절의 말씀을 띄워줄 텐데 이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기도하는 일과 말씀을 섬기는 일에 헌신하겠습니다. 이 배경이 이런 거예요. 이제 교회가 탄생됐어요. 허다한 무리가 예수를 믿어요. 베드로 설교 한 번에 삼천 명이 회개하고 세례를 받으니 교회가 얼마나 흥왕했겠냐고요. 난리가 났어요. 더 나아가 제자의 수가 더해지기 시작하는데 제자는 말 그대로 주님을 따르는 자예요. 자기의 모든 생각, 자기의 모든 행위를 다 버려두고 오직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자.
예수님의 삶을 따라가는 제자들이 많잖아요. 그러니 이 제자들이 돌봐야 될 자들이, 목회자들이 돌봐야 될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방인들, 헬라파 유대인들, 히브리 유대인들 서로 이제 구제, 여러분 교회는 구제 중요해요. 구제해야 될 대상이 얼마나 많은지, 구제를 통해서 그들을 예수 믿게 하고 구원받는 길이기에 우린 가난한 자 돌보는 건 의무예요, 의무. 그런데 사람은 감정을 가지다 보니 자기하고 관계가 좋으면 더 많은 것, 더 좋은 것, 자기하고 관계가 좀 나쁘면 관심이 덜 쏟는 것, 이게 인지상정이잖아요. 이런 일도 다툼이 생겼어요. 그러자 결국 결정은, 사도는 오직 말씀 가르치는 것과 기도에 전무하고, 이제 이런 재정 문제 그리고 구제 문제는 집사들을 통해서, 새로운 부교역자를 통해서, 장로들을 통해서 만들려고 그 유명한 일곱 집사를 세우는 발판이 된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이런 것들이 잘 정리되어야 함을 우리에게 일깨워주는 거죠. 그래서 말씀 준비하고 기도하는 것 이외에는 사도들, 목회자들은 관여 안 하는 게 옳다, 그렇게 정리하잖아요. 여러분, 교회의 핵심 가치가 뭐예요? 구제일까요? 아니에요. 교회의 핵심 가치는 말씀과 기도뿐이에요. 다른 것 다 부차적인 것이지 말씀과 기도를 제외하고는 결코 있어서도 안 되고 없어도 안 될 말씀이죠. 그래서 말씀과 기도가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로 인도하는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늘 이것을 기억하고 설교자는 이 의도를, 하나님의 의도를 드러내야 돼요. 말세의 때에 가장 조심해야 될 것이 두 가지 꼭 기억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는 진리, 하나는 우상숭배. 나는 진리의 편에 설 건가? 나는 우상숭배를 할 건가? 왕하 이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도 띄워줄 텐데 이 말씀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엘리사가 그곳을 떠나 베델로 올라갔다. 그가 베델로 올라가는 길에 어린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그를 보고 대머리야 꺼져라, 대머리야 꺼져라 하고 놀려댔다. 엘리사는 돌아서서 그들을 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저주하였다. 그러자 곧 두 마리의 곰이 숲에서 나와 마흔두 명이나 된 아이들을 찢어 죽였다. 여러분, 이 말의 배경을 혹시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 우리 그 개역개정은 어린아이로 번역을 했는데 어린아이, 조그만 아이들이 엘리사를 놀렸다, 그런 뜻이 아니에요. 원어에 의하면 청년들이, 병기를 든 청년들, 지금 한 스무 살쯤 돼서 군대 가서 한참 혈기왕성할, 두려움과 겁이 없을 나이, 이런 아이들을 지칭하는 거예요.
그런 아이들이 나와서 엘리사를 놀려. 대머리야 꺼져라, 대머리야 꺼져라. 대머리란 말이 무슨 말일까요? 머리가 벗겨진 게 대머리일까요? 예, 생리적으로는 그래요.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대머리 그런 대머리가 아니에요. 이 배경이 이런 거예요. 여러분, 위대한 선지자 중 한 명이 엘리사예요. 엘리야예요. 엘리야는 엘리사 스승이지요. 엘리야는 죽음을 보지 않고 성천한 선지자 대표적 인물이잖아요. 엘리야가 해리바람을 타고 하늘로 승천했어요. 성천 랍비에게 스승의 통치를 더 이상 받지 않게 된 엘리사는 필요 없는 존재가 됐다, 이런 말이에요. 너 스승이 없는데 무슨 네가 네가 우리를 다스리냐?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종을 이들이 멸시하자, 하나님 이름으로 저주하자 숲에서 두 곰이 나와서 무려 이 병기든 전쟁에 능한 혈기왕성한 청년 마흔두 명을 찢어 죽이는 엄청난 재앙이 임했던 거지요. 여러분, 하나님을 멸시하면 하나님의 엄청난 재앙이 임함을 우리에게 일깨워주는 말씀이, 왜 이 말씀을 할까요? 우리가 정말로 특히 신천지나 이단 사이비들이 말하는 이 아마겟돈 마지막 전쟁, 이들은 이단 사이비들이 많은 이단 사이비들 몇 개가 되는지 세어보지 못할 정도로 많은 자들이 이 마지막 아마겟돈 전쟁이 우리나라에서 있을 것이다, 이런 막 유언비어 망언들을 퍼뜨리는 경우들을 종종 들어요. 전혀 그것과는 상관이 없어요. 오늘 말씀의 제목도 하르메깃도라는 말을 썼는데, 이 아마겟돈 전쟁, 마지막 전쟁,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풀어서 우리나라 말로 풀어 하면 므깃도의 산, 므깃도의 언덕이에요. 우리가 성지순례 가보면 므깃도라는 곳을 반드시 성지순례를 가요. 사진을 한번 띄워줄 건데요. 므깃도가 저기에 있는데 므깃도 사진을 한 장 한 장씩 띄워주면 므깃도에서 바라보는 광야 평야가 어마어마해. 이스라엘이 형편없는 지역 같지만 저기는 곡창지대고 요충지고 기가 막힌 곳이, 모든 것들이 다 나오는 곳이, 우리가 저기 가서 사진 찍은 곳도 있어요. 저기가 므깃도 이제 정상 언덕 위에인데 사실 산이라 그럴 것도 없어요. 조그마한 얕은 야산 같은 데서 평야를, 이스라엘 평야를 보면 정말로 어마어마할 정도로 곡창지대임을 알게 돼요. 그래서 이건 여기는 이스라엘 침공하면 여기가 요충지니까 이걸 차지하려고 치열한 전쟁이 있었던 건 맞아요. 근데 이 재앙을 뭐를 말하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는 자, 즉 교만한 자, 회개치 않는 자, 하나님을 비방 모욕하는 자들의 무덤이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멸망의 거처가 된다, 그런 뜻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고 교만하고 회개치 않고 하나님을 비방하는 자들이 마지막 무덤이 될 것을 말하는 것이 바로 아마겟돈 전쟁이, 오늘 마지막 십육 절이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는 곳에서 왕들을 모으는데, 이제 여섯 번째 천사가 큰 대접을 큰 유브라데 강에 쏟으니까 이 강이 다 말라서 마른 땅같이 됐어요. 그래서 동방, 이방의 군대들이 그 길을 통과해서 이곳으로 다 모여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귀신의 영, 우상의 영들이 온통 모두가 다 모여서 마지막 전쟁을 하는데, 우상 숭배자들, 하나님의 영을 거주하려는 자들, 하나님을 비방하는 자들, 교만한 자들, 회개치 않는 자들에게 전쟁에서 모두가 엄청난 재앙으로 다 죽음의 산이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나 주 안에 있는 자, 주님으로 기뻐하는 자에게는 주의 보좌에 앉으신 어린 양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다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주로 인해서 기뻐하는 자들인 줄 믿습니다. 주 안에 있는 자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떤 재앙도 우리에게는 엄습하지 못하도록, 혹여나 우리에게 두려움이 엄습한다면 다시 한번 철저히 눈물로 회개하고 오직 주님만 붙잡고 승리하고 평안과 안식을 누리는 우리 중섬로교회 모든 권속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